할렐루야, 반갑습니다. 2021년 9월 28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득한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할 찬송은 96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22장 7절부터 9절입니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이까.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 왕에게 이르되 아직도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길한 일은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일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이스라엘의 왕이 한 내시를 불러 이르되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를 속히 오게 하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1564년에 태어나서 이탈리아의 천문학자요, 물리학자요, 수학자였던 갈릴레오 갈릴레이 유명하지요. 망원경을 발명하고 우주를 관측했고 그 결과로 그가 주장했던 이론, 지동설, 지구가 태양 주변을 돈다고 하는 지동설을 주장했습니다. 근데 지금이야 다 지동설이 진리로 다 여겨지고 있고 의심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근데 그 당시만 해도 모든 사람들의 생각은 반대였습니다. 태양과 모든 행성이 지구를 중심으로 돌고 있다고 하는 천동설을 믿었고요. 갈릴레이는 혼자 외로운 싸움을 싸워야 했습니다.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돌고 있다는 확신을 갖고 그는 혼자 그 주장을 했습니다. 천주교회는 1633년 지동설을 주장한 이 갈릴레이를 종교 재판에 넘겨 유죄를 선고했습니다. 그런데 350여 년이 지난 1992년 교황 요한 바오로 2세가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돌고 있다고 주장한 갈릴레이가 옳았다고 공식적으로 인정했습니다. 옳고 그름의 기준은 여러분 다수결이 아닙니다. 그게 맞는 경우도 있지만 진리에 기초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숫자가 한 명일지라도 말입니다. 역사는 한 사람에 의해 바뀌었습니다. 아브라함 한 사람 때문에 축복의 문이 열렸고요. 모세 한 사람 때문에 전무후무한 출애굽의 프로젝트가 이루어졌고 10명의 불신 앞에 여호수아와 갈렙의 수적 열세가 오히려 가나안을 정복하게 했습니다. 그저 많은 숫자에 묻혀서 그냥 넘어갈 뻔한 일에 오늘 제동이 걸렸습니다. 아합 왕은 자기가 좋아하고 자기에게 아첨하고 자기 말이라면 다 옳다고 이의를 달지 않는 선지자 400명의 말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여호사밧 왕에게 밀어붙이려 했습니다. 그러자 여호사밧 왕도 아합 왕의 말과 400명의 선지자들의 말에 그냥 넘어갈 수 있을 뻔했습니다. 그런데 뭐라고 합니까? 7절 말씀 보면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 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이까. 여호사밧은 뭔가 미심쩍은 부분을 느꼈던 것 같아요. 이 400명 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없습니까? 라고 묻는 겁니다.
어느 한 사람 예외 없이 다 전쟁에 나가는 것이 하나님 뜻이라고 말하고 있는 판국에 또 한 사람을 찾는 이유가 뭡니까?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의 뜻에 아주 민감하게 깨어있던 그러한 사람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아무리 봐도 아무리 봐도 이거 좀 깨름직하고 미심쩍고 하나님의 뜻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었던 거죠. 그러자 아합 왕이 대답합니다. 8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 왕에게 이르되 아직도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길한 일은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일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아합은 한 사람이 있다고 말합니다. 한 사람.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물을 수는 있지만 그는 늘 자기에 대해서, 아합 왕에 대해서 하나님께 길한 일은 예언하지 않고 흉한 일만 예언하기로 자기가 미워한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합은 하나님의 뜻을 묻는 일에 참 선지자는 세우지 않았던 겁니다. 자기가 답을 다 가지고 있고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그냥 옵션으로 생각을 했던 거예요. 아합은 미가야 선지자를 아주 미워합니다. 그 이유가 뭐죠? 바른 말을 한다는 거죠. 입에 좋은 것이 몸에 좋은 것은 아니잖아요. 쓴 약이 오히려 몸에 좋은 보약입니다. 지금 아합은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의 뜻에 역행하고 있는지에 대한 자각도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칭찬 들을 만한 것이 하나도 없다는 반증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그가 얼마나 역행했습니까? 지금까지 우상을 숭배했지요. 나봇을 죽였지요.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또 죽였지요. 정말 하나님의 뜻을 역행한 그러한 왕이었습니다. 그러자 여호사밧 왕이 이 아합에게 뭐라고 해요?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라며 미가야를 불러 하나님의 뜻을 묻자고 제안합니다. 9절 말씀 보세요. 이스라엘의 왕이 한 내시를 불러 이르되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를 속히 오게 하라 하니라. 아합도 이제 마지못해서 미가야를 데려오게 하죠. 평소 미가야는 아합으로부터 미움을 받던 선지자입니다.
그는 사람과 타협하거나 사람이 듣기 좋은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선지자였습니다. 남유다가 멸망할 때 거짓 선지자 하나냐는 사람들의 귀에 듣기 좋은 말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하나님의 선지자는 예레미야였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수많은 종교 지도자들인 바리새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사람들에게 추앙받는 일에만 신경을 곤두세웠지 외식하는 중병에 걸려 있는 중환자에 불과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그들의 말이 진리인 줄 착각했지요. 그럴 때 사자처럼 나타난 한 사람이 세례 요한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가까이 왔느니라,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시대의 조류를 역행하면서 종교 지도자들을 질책했던 세례 요한, 그 한 사람. 주님은 그 세례 요한을 뭐라고 평가하셨습니까? 마태복음 11장 11절 말씀 보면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인류는 한 사람의 영향력 아래에 있습니다. 로마서 5장 17절부터 19절 말씀, 이런 말씀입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한 사람의 영향은 기분 문제가 아닙니다. 죽음과 생명의 문제였습니다. 미가야. 400명의 편에 서지 않고 오직 끝까지 하나님 편에 섰던 한 사람입니다. 엘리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죄악의 물결에 떠내려갑니까? 그 물결을 거슬러 올라갈 수 있는 한 사람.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찾고 계시고 주목하고 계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 교회가 그 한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주신 생명, 건강 가지고 믿음의 자리에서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400명의 선지자가 있었어도 그들의 말은 빈 껍데기에 불과했습니다. 하나님, 여호사밧 왕이 찾았던 한 사람, 미가야 선지자. 주여, 한 사람 때문에 역사가 바뀝니다.
세례 요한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오늘 우리 교회 때문에, 나 하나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 죄악의 어둠들이 떠나가고 생명의 밝은 빛이 찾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 한 사람 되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